안녕하세요, 보니입니다. 자, 이번에 해볼 게임은 슈퍼마리오 쓰리디 월드 퓨리월드. 두둥. 어, 쿠파 주니어다. 이제 곧 로딩 될 거니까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 어, 어, 로딩 거의 다 됐어요. 이게 처음에 로딩할 땐 좀 걸려요, 어차피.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이거 로딩 되는데 너무 오래 걸려. 자, 제가 어제 어디까지 하려고 했죠? 아, 맞아. 저 고양이 잡으려고, 고양이 잡으려고 하고 끝났죠? 바로. 오늘은 이제 제 남은 시간들을 전부 다 쓰리디 월드. 그러니까 한 쓰리디 월드 계속 찍을 겁니다. 무한연쇄로. 야, 너 들었지? 어. 야, 기다려봐. 지금 바로 저기 있죠, 저기. 여기, 여기. 여기론 괜찮아, 여기론. 자, 이제 네 엄마한테 가자. 아, 이제 하나 더 남았는데 이거 하나 더 찾으러 가면서, 네, 찾으러 가면서 저기 안에 좀 둘러보죠. 지금 저 안에, 안에서 뭐 해야 한다고 했거든요. 이 섬이 어디냐면 콜로세움 섬. 고양이 부웅부웅과 대결을 하라고 돼 있는데, 근데 어, 입구가 방금 쿠파 노랫소리 들리지 않았나? 입구가 어디지 근데? 야, 플래시야, 넌 입구가 어딘지 아니? 나도 몰라. 모른대요. 어, 일단 섬을 한 바퀴 돌, 둘러봐야겠죠?
지금 한 바퀴 돈 거 아닌가? 잠깐, 플래시가 왜 두 마리야? 플래시, 플래시는 사실 복제를 할 수 있는 인간이었다. 그 동물이었다. 어, 뭐지? <gasps> 빠샤. 어, 빠샤 빠샤 안 되네. 마리오의 삼삼삼 법칙만 지키면 돼. 이게 그래도 자세히 보면 보여요, 다. 야, 깨어나. 마지막. 엉덩이 내려찍기. 오케이. 고양이 부웅부웅과 대결. 이제 이런 건 좀 넘기고. 오! 토끼? 토끼? 애먹, 나를 애먹인 토끼? 지금 이거 몇 번째 거지? 두 번째 거다. 그럼 이제 이 위로 가기 전에 여기 어딘가에 뭐 없나? 네, 위로 가보죠. 이 위에 동전이 다 있을 테니까. 아, 잠깐, 잠깐. 나 한동 팔다 떨어졌다. 어! 밖, 밖에야, 여기? 와우. 대단하구만. 밖으로 나와 물었어. 쿠파 언제 출근하지? 아까 거기 보니까 뭐 뚫어야 하는 거 있는 것 같던데. 헛! 자, 조준, 조준. 발사! 헛! 아! 어! 아니, 저 또 못 먹었네? 지금, 지금 오 분째 별, 그거 하나밖에 못 먹었어요. 어, 저기도 하나 있는데, 일단. 발사! 아! 조준을 왜 반대로 하니?
이제 슬슬 저녁이 돼가거든요? 이제 저녁이 되면 또 쿠파 출근할 거예요. 그때 저기로 가서 필요한 거 얻으면 됩니다. 발사! 오, 저거 백, 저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저거 안 먹으면 안 돼요. 지금 이게 이렇게 표시되는 이유가 저거를 안 먹어서 그래요. 조준! 고! 오! 이게? 아, 저거 내 반드시 먹고 만다. 어, 여러분, 차라리 등대로 올라간 다음에 고양이 킥으로 한 번에 먹을까요? 아니, 스냅샷 모드 알아요. 경치 즐길 수 있는 거 안다고요. 어, 버섯이네? 근데 이제 버섯 꽉 차서, 어, 안 될 것 같아. 아, 진짜 여기까지 왜 올라왔는데. 네, 반드시 먹고 만다, 이 녀석. 헛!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오! 이번엔 높이 차이로. 이 잔잔했던 노래도 마지막이구만. 오! 정말 나의 속을 부글부글하게 만드는 보글보글 게임 아시죠? 옛날에 그 옛날에 하시던 분은 알, 아실 겁니다. 저는 한번 해봤어요. 저는 어린이여서 그런 게임이 있는지는 하기 전에 몰랐답니다. 이제 쿠파고 출근할 것 같아. 오케이! 어! 세 번째 어디 갔어? 야! 세 번째. 아, 이 아래구나. 오케이.
이제 여기서 또 할 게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밖으로 나가봅시다. 이제, 이제 투명섬. 어, 저기는 물음표네. 투명섬. 어! 쿠파 출근! 쿠파 출근! 야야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서둘러. 오케이, 오케이. 야야야, 왠지 여기를 부숴야 할 것 같이 생겼잖아요? 여기 이렇게 있으면 됩니다. 그럼 알아서 쿠파가 부숴줘요. 오, 회전하는 거 봐. 오! 야! 오! 오, 이렇게 보니까 좀 무섭다. 근데 쿠파는 왜 분노한 거지 도대체? 퓨리 블래스트 발사! 조각력 퓨리 블래스트. 아, 잠깐, 야, 쿠파야. 쿠파야, 아, 쿠파야, 잠깐만. 여기도 한 번만 부숴주면 안 되겠니? 어, 이미 부쉈네? 여긴 그냥 날아가는 거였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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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너구리를 꺼냈지, 내가? 어! 뭐지, 여긴? 꽁샤잉, 꽁샤잉. 섬을 내려다보며. 발사! 너무 낮아. 오! 방금 물에서 대시한 거 보셨어요? 제가 사실 마리오는 공략 안 보고 하는 편이거든요. 어? 응? 이상하네. 저 위로 올, 어떻게 올라가지? 야! 고! 플래시 고! 반대로 가야 하나봐.
여기엔 또 뭐 없나? 롱 슬라이더에서 어 저기 점 그 그걸로 돼 있는, 어 저희도 가야겠다 이따가. 그 무슨 표시가 안 돼 있는 거 보면 어! 블루 코인이다. 설마 블루 코인 미션? 야, 블루 코인 미션은 자신 없는데. 아, 특히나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헛? 자. 자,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설마 늦었나? 늦었네. 어! 이제 냥이가 없어. 이제 냥이 다 써버렸다고. 아니. 저 냥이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이제 냥이 없이 어떻게 살지? 어! 이제 냥이 진짜 없다. 잠깐, 야, 야옹이 없는데. 오, 준다, 준다, 준다. 휴. 응! 야, 너 왜 이렇게 빨리 출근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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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쿠, 쿠파야? 나 너 무찌르러 가야 되니? 그래, 무찌르러 갈게. 기다려. 내가 그렇게 보고 싶었구나. 그래. 보고 싶다면 보러 가줘야지. 기가벨이 눈을 떴다. 기가벨 눈을 떠버렸다. 자, 이제 기가벨로 고. 근데 여기가 뭔지 궁금하네, 너무. 아이, 별이잖아, 그냥. 이러면 데미지 안 받죠?
기가벨아, 내가 간다. 아, 기가벨에서 거리가 너무 먼 곳에 있었어, 내가. 야, 나 진짜 간다, 이제. <gasps> 세상에 맙소사, 이런. 야, 설마 너 갑자기 퇴근하는 거 아니지? 으아, 기가벨이 눈을 떴다. 둔둔 두두둔. 쿠파와의 대결. 과연 승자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 녀석이가. 어! 왜? 야! 어! 야! 야, 이거 여러분. 여러분, 이거 들 수도 있어요. 어! 어, 신기해. 핫! 등! 이거 또 들어, 들어, 들어. 헛! 던져버리기! 막타를 쳐주마. 빵! 날라가 버리고. 쿠파주니어 팔 비트. 저 모양을 잘 기억해내면은 마크에서도 만들 수 있겠어. 뭐지? 평화롭고 한가한 날. <gasps> 와우! 배가! 배가! <gasps> 와우, 저. 와우! 정말 울트라 슈퍼 대단해. 젠장, 이번에, 아, 이번에야말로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아빠도 엄청 튼튼해. 고양이 샤인 찾으러 가자. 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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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그거 됐다. 근데 저 아래쪽에 있는 여기부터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우리가 있는 위치가 어디지? 내가 저기 있으면은 이제 이 뒤로 여기 가는 거 맞지? 여기가 아니라 이쪽인가? 이쪽이 아니라 여긴가 봐. 아니, 나 지금 엉뚱한 데로 가고 있는데? 여긴가? 여기? 자, 오랜만에 저곳으로 가자.
엥? 고양이 섬 어디 갔어? 이제 여기로 가야 되는데. 아, 여기 나중에 다시 오면은 저거 발굴해야겠다. 아, 새로운 섬 말한 게 저기였어? 응, 저기 플래시로 통과하는 거 있다. 통과하면 뭐 주나? 응! 폭포다. 아, 저거 부스트 못 먹었다. 헛! 오케이! 보글보글 똑딱똑딱 슬래시 플래시 플래시. 그럼 이제 새로 생긴 그곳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기 같은데 뒤로 돌아야 되나? 어, 저기 저기. 어, 여기다 여기다. 이제 일로 가면 되는 건가 봐요. 뭐 일로 가라고 하니까 가야죠 뭐. 아, 맞다. 그러면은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바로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